여러분, 그리고 내일이 또 새해이기 때문에 우리가 뭐라고 인사해야 되겠습니까? 예. 근데 아직 아닙니다. 아직 할 때가 안 됐습니다, 여러분. 예. 새해 복 많이 받는다고 할 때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새해 복 많이 그러죠? 네, 많이 여러분이 빌 수 있는 만큼. 자, 같이 한번 또 옆에 분에게 인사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네, 받으세요. 예. 어려운 시기입니다. 한 해도 다들 수고하셨고 또 이천이십사 년 새해에도 하나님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또 가정과 일터에 그리고 온 교회에게 하나님 큰 복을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한 해가 가고 또 새해가 옵니다. 새해가 온다는 것은 참 즐거운 일이죠. 그런데 마냥 즐겁기만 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새해가 온다는 것이 또 나이가 들다 보면 그렇지 않을 때가 있죠. 이번 주 목요일에요. 점심에 이제 그 직원들과 함께 식당에서 그 교회 앞에 우리 항상 가는 식당이 있습니다. 거기서 식사를 하는데 육십 대 중후반 되는 그 대부분 아주머니들 몇 분이 이렇게 식사를 해요. 근데 하면서 그중에 한 분이 계속해서 무슨 말을 하냐면, 아, 올해도 며칠 안 남았는데 나이는 먹어가는데 한 것이 없네, 이렇게 말해요. 한 번만 말했으면 제가 그냥 잊어버렸을 텐데 이분이 계속 그 말을 해요. 나이가 먹어가는데 뭘 했는지 모르겠다. 나이는 먹어가는데 막 계속 제 옆에서 그 말을 하더라고요. 다행히 우리 교회분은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여러분 그분만의 어떻게 고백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모든 사람들의 고백이겠죠. 올해도 내가 뭘 했을까? 그냥 나이만 먹는 것은 아닌가? 원하지도 않는데 나이만 이렇게 차곡차곡 쌓여가는 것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죠. 우리가 이처럼 현재 내가 처한 상황이나 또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해서 한 해가 오는 것이 또 나이를 먹어가는 것이 마냥 즐겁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믿는 사람들은 복된 새해를 맞이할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요, 우리가 알지도 못하고 예측할 수도 없는 미래, 피할 수 없는 죽음과 수많은 문제, 문제들에 대해서 말합니다. 이런 알 수도 없는 미래, 피할 수 없는 문제들로 인해서 사람들은 두렵고 불안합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은 다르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경우에도 안전하게 거할 수 있고 어떤 경우에도 평안하며 기쁘고 즐거운 삶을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 통해서 우리가 그것을 깨닫고 함께 복된 새해를 맞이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우리가 알지 못하는 미래, 우리가 미래를 알지 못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손 안에 있기 때문에 안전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하나님의 손 안에서 안전합니다. 하나님의 손 안에서 안전합니다.
안전합니다.
네, 우리가 하나님의 손 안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손 안에서 우리가 안전한 인생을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전도서 구 장 일 절 말씀에서 전도자가 이렇게 말하죠. 중간부터 보시면요. 의인들이나 지혜자들이나 그들의 모든 행위나 모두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으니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사랑을 받을는지 미움을 받을는지 사람이 알지 못하는 것은 모두 그들의 미래의 일들임이니라. 지금 이 전도자가 솔로몬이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겁니까? 미래를 알지 못한다. 우리는 미래 일을 알지 못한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솔로몬이요 세상을 이렇게 쭉 보니까 내가 일한 대로, 내가 지금 현재 열심히 수고했는데 그 수고한 대로 보상을 받지 못하더라. 또 의인이나 지혜자라고 해서 반드시 사랑을 받는 것도 아니고 악인이라고 해서 반드시 또 미움을 받는 것도 아니더라. 세상의 그 이치를 그가 깨닫고 나서요, 세상의 일이, 장래의 일이 내가 계획한 대로, 내가 생각한 대로 되는 것이 아니다. 우리는 미래가 어떻게 될지 알지 못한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미래를 알 수가 없습니다. 누구도 장래 일이 어떻게 될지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또 내가 수고한 대로 보상을 받을 것이다라고 우리가 확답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요, 일 년 후, 이 년 후, 삼 년 후, 십 년 후, 이십 년 후, 나의 은퇴 후까지를 내다보면서 우리가 미래를 계획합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미래를요, 계획을 세워요. 근데 여러분, 우리 뜻대로 되는 것이 아니죠. 그것을 우리가 가장 잘 보여주는 사건이 여러분 뭡니까? 코로나잖아요. 코로나. 코로나 아닙니까? 벌써 우리가 언제 그랬냐는 듯이 다 잊어버리고 있지만 이 코로나가 와서 전 세계가 혼란이 오고 내가 계획했던 것들, 우리가 뜻했던 것들 다 그대로 되질 않았어요. 온 세계가 다 봉쇄되어버리고 나라들이 다 봉쇄하고, 여러분, 코로나가 올 줄 알았으면 여러분 누가 그런 계획들을 다 세우겠습니까? 오늘 전도자가요, 우리는 미래를 알지 못한다라는 말을 하면서 여러분 일 절 중반에서 뭐라고 말했습니까? 일 절 중반에서 모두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 우리가 알 수도 없고 예측할 수도 없는 미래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안전한 것은, 우리가 안심할 수 있는 것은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기 때문이다. 여러분 믿습니까? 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미래의 궁극적인 주권자가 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분은 과거도 현재도 그리고 우리가 알지 못하는 아직 오지도 않은 미래까지도 다 알고 계시고 그분이 주관한다라고 하는 다 그분의 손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분이 주관하시고 그분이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염려와 걱정이 있지만 우리가 불안하지만 다 주님 손에 맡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분이 주관하시기 때문에 또 우리는 그분을 믿기 때문에 그분께 맡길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베드로가 말합니다. 오 장 칠 절에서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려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지금 베드로가 어떤 상황에 있는 성도들에게 이 말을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당시 베드로가 이 편지를 쓸 때는요, 환난과 박해 가운데 있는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미래, 절망 가운데 부르짖는 성도들에게 이 편지를 쓰면서 베드로가 너 염려를 다 주께 맡겨라, 주님 손에 맡겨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한 치 앞도 볼 수, 내다볼 수 없는 새해이지만 우리가 다 주님의 손 안에 있다는 것을 믿고 온전히 주님께 맡기며 주님이 주신 안전을 누리는, 주님 때문에 저는 안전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 전에 우리가 함께 부른 찬송가 삼백일 장이죠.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국 성도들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찬송가죠. 원래는 이게 사백육십 장이었습니다. 그렇죠? 저도 이 찬송가 너무 좋아하는데요. 그 계기가 있습니다. 제가 이 찬송가를 부를 때마다 생각나는 이 장면이 있는데요. 어, 제가 처음 신앙생활을 했던 목포의 교회에서 그 오후 예배 시간에, 그날이 특별한 날이 아닌데 권사님들이 다 이 앞에 이렇게 쭉 나와가지고요, 어, 특송을 하는 겁니다. 근데 특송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그 함께 신앙생활을 했던 그 연세가 있는 권사님, 한 칠십 세 정도 되신 권사님이 서울에 있는 아들 집으로 이렇게 가게 된 거예요, 이사를. 그래서 그때가 구십 년대 초반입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한 삼십 년 전인데요. 그때는 뭐 케이티엑스도 없고 또 집집마다 자가용이 있는 그런 시대도 아니고 또 핸드폰도, 핸드폰도 없는 그런 시대 아닙니까? 그래서 한번 가면 다시 못 보겠다, 교회로 돌아오기 쉽지 않겠다, 막 그런 생각이 권사님들이 들었대요. 그래서 그분들이 다 나와가지고 이 믿음의 동지, 함께 신앙생활했던 이 권사님을 보내면서 같이 이렇게 찬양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막 울먹이면서 언제 볼지 모르니까 이게 천국에서나 보자 막 이런 마음으로 찬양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까지 지내온 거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할까. 그러면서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이 찬양을 하면서 이 권사, 나이 든 권사님들이 울먹이는데요. 오후 예배 참석했던 온 성도들이 막 다 울먹이죠. 저도 이제 고등학생이었는데 그때 믿음이 좋아가지고 오후 예배도 제가 다 드리고 왔어요. 그래서 맨 앞에 앉아가지고 권사님들 얼굴을 하나하나 보는데요. 막 저도 막 눈물이 나요. 그래가지고 막 그래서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이 찬송가와 그 장면이요, 각인이 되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이 찬송가를 부를 때마다 그분들의 얼굴이 떠올라요. 그럼 삼십 년 전이면 육십이었고 칠십이었던 권사님을 다 천국에 가셨겠죠. 뭐 살아계신 분이 있을 수도 있지만 대부분은 천국에 갔겠죠. 근데 제가 그분들의 얼굴이 다 생각이 나요. 삼십 년이 지났는데. 그리고 이 찬양 할 때마다 그 장면이 생각이 나요. 잊히지를 않습니다. 여러분, 예전에 우리 신앙의 선배들은 여러분 이런 정이 있었잖아요. 그렇죠? 이런 정이 있었습니다. 그럼 오늘 찬송가 삼백일 장의 가사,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신다. 여러분, 이 확신으로 올 한 해도 지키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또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실 것을 우리가 믿으면서 주님 손에 온전히 맡겨드리며 그래서 나는 안전하다라고 고백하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죽음을 우리가 피할 수 없지만 예수님 때문에 죽음을 이기니 평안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죽음을 이기니 평안합니다.
예수님 때문에 죽음을 이기니 평안합니다.
예수님 때문에 죽음을 이기니 평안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는 이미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 안에서 죽음을 이긴 자들입니다. 믿습니까? 이미 죽음을 이긴 자들이에요. 오늘 이 절 말씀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그 모든 것이 일반이라. 의인과 악인, 선한 자와 깨끗한 자와 깨끗하지 아니한 자, 제사를 드리는 자와 제사를 드리지 아니하는 자에게 일어나는 일들이 모두 일반이니 선인과 죄인, 맹세하는 자와 맹세하기를 무서워하는 자가 일반이로다.
아멘.
아멘.
계속해서 전도자가 일반이다라는 말을 해요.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그 모든 것이 일반이다라고 말합니다. 이 일반이다라고 하는 말은요, 원어에서는 하나다, 똑같다 그런 말입니다. 예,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것은 단 한 가지다, 똑같다라고 말해요. 또 삼 절에서도 보면 모든 사람에게 결국은 일반이라. 예, 여러분, 이 말을 그대로 직역해 보면 한 가지 일이 모든 사람에게 일어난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똑같은 일이 모두에게 벌어진다 그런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 모든 사람에게 일어나는 한 가지 일, 모두가 똑같이 맞이하는 한 가지는 여러분 뭡니까?
죽는다는 거죠. 죽는다는 거. 여러분, 죽음은 다 똑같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죽음을, 그 누구도 죽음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삼 절에 보면요, 중간에 뭐라고 나옵니까? 삼 절 중간에 사람들이 죽음을 피할 수 없기 때문에 악이 가득해서 평생 미친 마음을 품고 있다가 그럼 그렇게 죽는다, 죽는 자들에게 돌아간다, 이렇게 말해요. 미친 듯이 살아간대요, 사람들이. 죽음을 피할 수 없기 때문에, 죽으면 끝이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사람들은요, 미친 듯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히브리서 이 장 십오 절에서 이렇게 말하죠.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모여 매어 종노릇하는, 네, 마귀의 종노릇한다. 여러분, 이 히브리서 이 장 십오 절을 제가 지금 여러분 몇 주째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제가 삼 주째 이야기하고 있어요. 삼 주째. 여러분 기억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다른 말씀 전하면서 계속해서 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그러겠어요, 여러분? 이걸 해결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 죽음의 문제, 예수님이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는데 예수 믿는다고 하는 우리가 아직도 이 확신이 없이 살기 때문에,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삶을 살아가죠. 죽음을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럼 우리가 달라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이것을 모르기 때문에 그 삶을 살지만, 그러나 우리는 다른 삶을 살아야 된다. 우리는 죽음을 이긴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 올해죠. 구월 이십일일에 통계청에서 이천이십이 년 작년 한 해에 사망 원인 통계를 발표했습니다. 우리나라에 해마다 이 수치를 발표하죠. 작년 한 해 우리나라 사망자의 수가요, 삼십칠만 이천구백삼십구 명입니다. 작년 한 해에 삼십칠만 명이 사망을 한 겁니다. 근데 이 숫자가요, 칠십 년대 이후에 역대에서 가장 많은 수가 죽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 해에 삼십칠만 명이 죽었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 수치로 계산해 보면 하루에 천 명 이상이 죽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원인 불명 사망자 수도요, 왜 죽었는지 그 이유를 알지 못하는, 죽은 이유를 알 수 없는 사망자도 사만 명이 넘는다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 통계청의 자료에 의하면 그 죽는 사람 숫자가 늘어가면 원인 불명의 사망자 수도 이렇게 같이 늘어난다 이렇게 말해요. 그러면 신기하죠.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사람이 왜 죽었는지도 몰라요. 지금 시대가 기술도 과학도 의학도 발전하는데요. 여러분, 최근 이 몇 년 사이에 의학계통도 엄청나게 발전을 합니다. 그래서 막 약들도요, 엄청나게 좋은 약들이 계속해서 개발이 돼요.
이렇게 기술과 과학이 발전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여러분 학자들이 시대가 어떤 시대가 온다고 생각합니까? 호모테우스의 시대가 온다고 그래요. 호모테우스. 여러분 호모 사피엔스라고 불리던 인간이 이제 머지않아 호모테우스가 되는 때가 온다. 그리고 이것을 유발 하라리라고 하는 이스라엘의 역사학자가 자기 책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인간의 진화의 다음 단계를 호모테우스라고 생각한 거예요. 호모 사피엔스는 여러분 생각하는 인간이라면 호모테우스, 이 라틴어로 호모는 사람이고 테우스는 신, 하나님이죠. 하나님. 신이 된 인간, 신적인 인간, 신의 존재로 인간이 진화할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 유발 하라리라고 하는 학자가요. 그래서 전례 없는 수준의 번영과 건강과 평화를 얻은 인류의 다음 목표는 과거의 기록과 현재의 가치들을 고려할 때 불멸, 행복, 신성이 될 것이다. 굶주림, 질병, 폭력으로 인한 사망률을 줄인 다음에 할 일은 노화와 죽음 그 자체를 극복하는 것이다. 기술과 과학의 발전으로 인해서 인간이 거의 신과 같은 능력을 갖게 될 것이다. 생명 연장, 인공지능, 뇌과학의 발전 등을 통해 인간의 한계를 넘어서는 능력을 획득하게 될 것이다. 인간 스스로 신으로 업그레이드 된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인간이 아무리 호모테우스, 신적인 인간을 외치고 마치 신이 될 것처럼 외쳐도 결국 모두가 다 일반이다 라고 하는, 여러분, 이 솔로몬이 외치고 있는 죽음의 문제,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지를 못해요. 왜 죽었는지 그 병명도 여러분 제대로 알지를 못합니다. 인간은. 그런데 여러분, 저와 여러분 이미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미 죽음을 이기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사망의 권세를 꺾으신 분이 우리 예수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우리는 믿습니다. 죽음을 이기는 유일한 방법이요, 여러분, 예수님 믿는 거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다 알고 있잖아요. 암보다도 더 무서운 죽음을 이기는 방법을 우리가 알아요. 왜 사람들이 암을 두려워합니까? 그럼 그것이 죽는다라는 것 때문 아닙니까? 의사 선생님이 몇 달 후에 당신은 죽습니다. 여러분, 그 암 때문에 그렇게 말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 아닙니까? 근데 여러분, 암에 걸려도 죽지 않는다. 내가 죽어도 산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알면요, 여러분 감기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누가 두려워하겠습니까? 우리는 암보다 더 무서운 죽음을 이긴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죽음을 이기신 그분을 주님으로, 주로 모시고 살고 그 주님을 살리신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아, 여러분 믿습니까?
그러므로 우리에게 죽음은 여러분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오히려, 오히려 기쁘고 즐거운 날이죠. 진정으로 주님을 만나는 날이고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는 날입니다. 고향 집으로 돌아가는 날이에요. 이렇게 해외에서 살고 선교사로 살다 보면 고향집 한국으로 돌아올 때가 그 비행기를 타는 순간이 가장 행복해요. 내가 집에 갈 수 있다라고 하는 그 사실 때문에요. 늘 긴장하고 해외에서 선교지에 살다가요, 그 비행기를 탈 때면 마음이 평안합니다. 결국 여러분, 죽음 이후가 보장된 우리, 죽음을 이긴 우리, 우리도 평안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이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 세월이 가고 나이가 들어도 여러분 우리가 평안한 것이죠. 새해를 기쁨으로 맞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문제를 해결받았기 때문에 우린 죽을 때까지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주님 위해서, 주의 나라를 위해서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죽음을 이겼다라고 하는 말은요, 여러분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내가 죽음의 문제를 해결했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어떤 의미입니까? 여러분, 그것은요, 이제 새로운 삶을 산다라고 하는 의미예요. 새 것, 새 피조물, 새로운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라고 하는, 여러분 새로운 삶을 산다라고 하는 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시 한번 우리가 새해를 맞으면서 이 확신을 가지고 평안함으로 새로운 피조물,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귀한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인생은 허무하지만 하나님 안에서 기쁘고 즐겁게 살아야 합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우리 주님 안에서 기쁘고 즐겁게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칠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가서 기쁨으로 내 음식물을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내 포도주를 마실지어다.
이는 하나님이 네가 하는 일들을 벌써 기쁘게 받으셨음이니라. 아멘. 여러분, 이 칠 절 말씀에 보면요, 계속해서 나오는 말이 뭡니까? 반복되는 표현이 뭡니까? 기쁨 나오죠. 또 즐거움, 기쁨이라고 하는 말이 세 번이 나옵니다. 우리 성경을 볼 때 여러분 항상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 이런 반복되는 표현입니다. 성경은 강조해서 말할 때 여러분 반복해서 기록을 하죠. 결국 이 기쁨, 즐거움에 대해서 강조하면서 지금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뭘 말하는 겁니까? 기쁘고 즐거운 삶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는 가서 기쁨으로 내 음식물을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내 포도주를 마실지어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전도서는요, 처음부터 솔로몬이 계속해서 무엇을 말했습니까? 허무에 대해서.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라는 말을 솔로몬이 했어요. 그런데 여기 와서 이제 솔로몬이 무슨 말을 하는 겁니까? 해 아래 사는 이 허무한 인생을 기쁘고 즐겁게 살아야 한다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보면요, 칠 절 말씀에 여러분 다시 이어지는 말이 뭡니까? 이는 이라고 하는 단어를 통해서 지금 저자가 어떻게 연결시키고 있습니까? 예, 하나님이 내가 하는 일들을 벌써 기쁘게 받으셨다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이 연결되어 있죠. 지금 전도자가 솔로몬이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겁니까? 사람이 이 땅에서 기쁘고 즐겁게 삶을 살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셨기 때문이다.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으실 때 우리는 기쁘고 즐거운 삶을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으시는 삶을 살 때 우리는 여러분 기쁘고 즐거운 삶을 살 수 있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관계 안에서 솔로몬이 답을 찾고 있습니다. 또 구 절 말씀 볼까요? 여러분 구 절에서 보시면 중간에 내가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겁게 살지어다 이렇게 말해요. 내 아내와 즐겁게 살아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또 그 앞에 무슨 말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해 아래서 내게 주신 모든 헛됐나 이렇게 말하죠. 이 세상에서의 삶은 헛되다, 허무하다라고 말하지만 그 앞에 하나님이 내게 주신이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하나님이 내게 주셨다라고 하는 말이 있죠. 결국 이 땅에서의 삶, 이 허무한 인생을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겁게, 즐겁고 기쁘게 살아라. 그런데 먼저 뭘 기억해라? 하나님이 내게 주셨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기억해라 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셨다라는 것을 기억해라. 네가 행복한 삶을 살고 싶지? 네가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 싶지? 네가 아내와 즐겁게 살고 싶지? 그렇다면 하나님이 내게 주셨다는 것을 먼저 기억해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도 결국 전도자가 이 하나님에 대해서 말합니다. 지금 전도자는요, 계속해서 우리가 이 땅에서의 삶을 기쁘고 즐겁게 사는 비결에 대해서, 행복한 삶을 사는 행복한 가정을 이루는 비결에 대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에게 달려있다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되지 않는 이 땅에서의 삶은 절대로 안전하지도 평안하지도 행복하지도 않습니다. 여러분, 기쁘고 즐겁게 보여도 여러분 다 헛된 것이죠. 진정한 기쁨, 진정한 즐거움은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에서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기쁨과 만족은요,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 한국에서 한때 그 행복전도사라고 하면서 이 행복에 대해서, 즐거움에 대해서 외쳤던 분이 있습니다. 여러분 인터넷을 한번 검색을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행복전도사라고 쳐보면요, 제일 먼저 나오는 그분에 관한 기사가 뭐냐면요, 예, 자살 얘기입니다. 자살 얘기. 그분이 남편과 함께 스스로 삶을 마쳤어요. 자살을 뒤집으면 살자다라고 그분이 외쳤어요. 행복에 대해서 말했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끝내 여러분 스스로 삶을 마쳤습니다. 그리고 또 행복전도사라고 외쳤던 분이 있습니다. 근데 그분은요, 예, 불륜을 저질렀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분에 관해서는요, 바로 이어서 불륜 기사가 나와요. 인터넷을 치면. 여러분 결국 이게 무슨 말입니까? 그분들이 외쳤던 게 다 가짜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세상에서 외치는 행복과 기쁨과 즐거움은 다 가짜다라고 하는 거예요. 보여주기식이다라는 겁니다. 찰리 채플린이요, 우리 다 아는, 얼마나 우리에게 많은 웃음을 줍니까? 찰리 채플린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는 숱한 사람을 웃겼지만 실상 나 자신은 정말 기뻐서 마음속으로부터 웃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다. 전 세계인을 웃긴 이 찰리 채플린이 한 번도 마음속으로 기뻐서 웃어본 적이 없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결국 여러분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뭡니까? 참된 기쁨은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고, 그리고 이 기쁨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사 장 사 절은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아멘.
아멘. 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아멘. 우리는 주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항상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벗어나면 참된 기쁨이 있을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세상이 주는 기쁨은 다 잠깐이고 다 가짜다라는 것입니다. 영원하지를 못합니다. 그러므로 새해에도 내가 먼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올바른 관계를 세워야 되겠다. 내가 주님 안에 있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안에서, 주님 안에서 기쁘고 즐겁게 살아가는, 기쁘고 즐겁게 새해를 맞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 꼭 기억하면서 우리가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말씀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한 해를 마치고 또 우리가 새해를 준비하면서 여러분 복된 새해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세 가지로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미래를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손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안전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다 맡겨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죽음을 피할 수 없지만 예수님 때문에 죽음을 이겼으니 우리는 평안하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새로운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죽음을 이겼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이제 내가 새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말이에요. 세 번째, 우리의 인생은 허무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기쁘고 즐겁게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통해서 우리는 기쁘고 즐거운 삶을 살아야 된다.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새해에도 복된 성도의 삶, 안전하고 평안하고 기쁘고 즐거운 삶이 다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